예, 좀 띄워주시면, 발표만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오늘 좋은 토론을 조직해 주시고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연금 개혁의 시기가 오지 않았나, 이런 것을 이제 좀 많은 기회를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주로 주문을 구인회 교수님 발표에 대한 토론을 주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게 잘 넘어가면 제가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안 넘어가면 <laughs> 네, 좀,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내용은 이제 구인회 교수님 말씀하신 이제 노인 빈곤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구인회 교수님 말씀하신 이제 대안에 대한 평가에 하고, 제가 나름대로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주로 뭐 구인회 교수님과 거의 의견이 다른 건 빈곤 특성에 대해서는 다른 게 없고 오히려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데 대안에 있어서는 약간 좀 차이 나는 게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빈곤의 특성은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러니까 자산을 고려하다, 이게 자산이 중요한 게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노인 빈곤이 심각하다 그러니까 일부에서 자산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 이런 식으로 노인 빈곤의 심각성을 좀 덮으려는 그런 시도가 있었는데, 김태환 박사님도 그렇고 구인회 교수님도 그렇고 그렇지 않다에 대한 명확한 이렇게 자료를 제시해 주셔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약간 개선되었다. 그것도 두 분 다 똑같이 말씀을 하셨는데, 좀 명확하게 구인회 교수님 보여주셨는데, 명확하게 보이면 우리가 이제 국제 비교해서 한국이 맨 위에 있는 게, 그러니까 그만큼 일반 국민들의 빈곤과 노인의 빈곤의 차이를 보여주는 건데, 그만큼 우리나라는 매우 독특한 국제, 다시 한번 부연을 설명드리고, 최근에 빈곤이 좀 떨어지는 거는 석재현 교수님 말씀하신 어떤 아래로부터 이제 새로 들어오는 노인들인 경우에 상대적으로 경제적인 상황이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기초연금의 효과라고 볼 수가 있지 않느냐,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노인 빈곤의 가장 큰 요인은 아무래도 이제 공적연금이 부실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건데, 그에 대해서도 뭐 이게 연금 지출인데 맨 밑에 한국입니다. 국제연금 지출을 보면 이게 맨 밑에 한국이고, 그걸 또 뜯어보면 또 이제 뜯어보면 공무원연금하고 사학연금 중간에 이제 상당히 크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인구의 한 7%, 6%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국민연금과 비슷한 정도 재정 규모를 차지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공무원이나 특수직위를 또 빼버리면 이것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의 연금 지출이 있는 거죠. 이것도 잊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비중을 보시면 이제 크로스가 되긴 했지만 공무원 연금에 <laughs> 지출하는 비중과 국민연금 비중이 똑같습니다. 국민연금 아까 말씀드린 인구의 40% 가까이 받는 거, 공무원연금 6% 정도 받는데 지출은 똑같습니다. 그런 것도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제 퇴직연금 계속 말씀하시는데 퇴직연금은 거의 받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머릿속에 좀 지워버리시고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개인연금 말씀하시는데 개인연금을 받는 사람이 있긴 합니다. 어쩌다가 가물에 콩나듯이 <laughs> 그런 사람이 없진 않지만 거의 의미 없는 것이기 때문에 지워버리시고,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그 말씀 많이 말씀하신 국민연금, 기초연금, 그리고 사회부조, 국민기초생활보장 세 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로 가보면, 그래서 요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아까 40%에서 45% 되는 국민들이 국민연금을 받지 못하고 기초연금만 받고 있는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빈곤에 대한 빈곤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안이 이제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거기에 전망에 있어서 약간 좀 다른 면이 있다면, 이게 그 노인 빈곤의 지속적일 것인가, 아니면 그리고의 문제, 그리고 연금 제도는 이렇게 많이 앞으로 개선될 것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석재현 교수님이 약간 좀 낙관적인 측면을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조금 최근에 진입하는 노인들이 훨씬 나은 상황, 60대가 70대보다 낫거든요. 70대가 80대는 좀 괜찮고, 그래서 앞으로 나아질 것 같지만 그게 지금 우리 노인 빈곤 전체적인 규모를 무시할 정도로, 그럴 정도로 나아지지 않을 것이다. 이게 제 생각, 아직까지는 그 자료를 본 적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국민연금이 앞으로 좀 나아져서, 그러니까 상당히 제도적으로 개선이 되어서 이 문제를 상당히 더 받아줄 것인가, 그러니까 해결을 해줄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비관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안 좋지만 앞으로도 안 좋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이제 사각지대인데, 그러니까 국민연금 가입자 2100만 명 가까이 전체 중에서 1,400이 이제 그 사업장 가입자, 7, 800이 이제 지역 가입자입니다. 7, 800은 옛날부터 2004년부터 변하지 않았고 늘어나는 건 사업장 가입자인데, 문제는 이제 그 고용보험하고 좀 다르게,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무슨 그 소득 기반 뭐 사회보험을 해서 많은 사람 가입시키더라도 효과가 20, 30년 뒤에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상당히 많이 늘어도 그 급여 효과는 상당히 뒤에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그 연금제도 개선 효과가 시간적으로 매우 나중에 나타나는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국민연금은 기본적으로 사회보험 제도잖아요. 우리가 최근에 이제 기본소득 논쟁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사회보험이 더 이상 앞으로 이제 사회 구조와 맞지 않다는, 완전히 맞지 않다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고용에 있어서 우리가 아시다시피 플랫폼이니 여러 가지 어떤 비정형 노동이 확대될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문제는 여성입니다. 여성이 그 석재현 교수님도 1인 1연금 말씀하셨는데 그게 금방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게 잘 안 되거든요. 이게 되더라도 상당히 어렵다. 그래서 이제 가족이 계속 이렇게 흩어지고 있는 그 과정에서 여성 그리고 비정규직은 계속 국민연금에서 받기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계속 있고, 두 번째는 앞에서 말씀하신 급여 문제입니다. 급여. 거기에서 이제 석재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목표를 뭘로 할 것인가, 그게 상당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 공적연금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래서 이게 그냥 절대빈곤, 그러니까 중위소득 30%의 절대빈곤을 해결하는 중심으로 국민연금, 기초연금 다 짤 것인가, 아니면 국민연금은 이제 약간 그 이상 소득 지위 보장까지는 되지 않더라도 빈곤을 좀 완화함과 동시에 또 그보다 좀 높은 수준 중산층한테 약간의 어떤 내가 연금을 받고 있구나, 이 정도의 느낌을 가진 급여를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것인데, 보통 사회보험이, 우리나라의 사회보험은 이 소득 지위 보장을 목표로 한 겁니다. 만약에 30% 되는 절대빈곤을 완화하는 걸 목표로 하자 그러면 급여 체계 자체가 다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 뭐 소득 대체율 이런 거 다 없애고 일단 뭐 정액으로 돈을 내든지 정률로 돈을 내고 또 정액으로 돈을 받는 제도를 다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 전체를 다 개편해야 되는 문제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기초보장 플러스 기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기초보장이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소득의 일부분, 상당 부분을 지켜주는 그런 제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국민연금 내실하는 그 좋은 방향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효과는 급여와 그 가입 측면에서 매우 제한적이다. 이걸 해결할 수 없다. 그게 명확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고요. 두 번째 이제 제가 가장 크게 이제 의견이 다른 것은, 두 분과 의견이 다른 것은 최저임금 보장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요게 이제 우리나라 국민연금 급여 분포거든요. 분포인데 보시다시피 47만 원의 평균인데, 노령연금 평균인데, 그 평균이 저기 잡혀 있어서 그렇지 그 65% 이상 되는 사람들은 그 이하의 돈을 받고 있습니다. 그 앞에 보시는 것처럼 좀 급여가 높은 사람은 뭐 30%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뭐 소득 그 보장 연금을 하든 뭐 어떤 식으로 연금을 하든 간에 그 급여 범위가 60% 이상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여러 가지 말을 하더라도 지금의 급여 수준, 급여 범위, 급여 포괄 범위 60% 이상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실제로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고, 이게 이제 지금 이제 2019년이다. 그럼 앞으로는 나아지지 않겠는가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 가지 어떤 최근에 이제 미시 추계를 보면 앞으로 당분간은 이 추세가 그렇게 크게 급격하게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게 상당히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으로 지금만 이런 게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60% 이상의 어떤 사람들은 평균보다 낮은 급여를 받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그러니까 그 급여를 어느 부분에 집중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제도 논리적으로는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가능하지 않을 수 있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연금 가입 유인이거든요. 지금 기초연금에서도 이미 이제 최저보장연금 성격이 있습니다. 그 국민연금과 이제 연계 과정에서 그런 제도를 만들었는데요. 그렇게 되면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거든요. 전체적인 급여가 그 대부분 한 60% 이상이 그 48만 원, 50만 원 정도를 받고 있는데 <laughs> 앞으로는 최저보장연금을 하려면 50만 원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30% 정도, 3, 40%는 이제 급여, 그 자기가 낸 것에 비해서 차등되는 급여를 받고 나머지 60%는 똑같은 급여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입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저라면 가입을 열심히 안 할 것 같아요. 일단 딱 최소 10년만 딱 하고, 그 다음부터 그것도 낼 때도 이제 아주 이제 최소 급여로 딱 내고 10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든 가입을 회피하려고 저 같으면 애를 쓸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법적으로 어떻게 가능하냐 얘기하지만 우리나라 연금은 또 이미 800만 원이 되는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 충분히 그럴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정말로 지금도 있잖아요. 지금도 설문조사를 하면 이게 그 기초연금이 올라가면 국민연금 가입 안 할 거냐 그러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가입 안 한다 그래요, 이미. 그래서 그래 이 부분이 이제 물론 이제 실제로 가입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의사를 그렇게 표현하는 거니까. 그래서 국민연금 가입 이렇게 이제 최저임금 보장하는 경우에 상당히 그 국민연금 제도 자체가 좀 흔들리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이렇게 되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인데요. 근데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는 사회부조거든요. 사회부조는 어떤 거냐면 다 아시겠지만 우리 다 아는 이야기 하는 건데 이게 빈곤의 징표이지 급여의 징표는 아니고 복지의 징표는 아닙니다. 정말 다른 나라에서 빈곤율 따질 때 전체 인구에서 사회부조 받는 사람 몇 명이냐를 따지기 그게 빈곤율이거든요. 이게 사회적 배제의 지표입니다. 사회부조 급여를 받는 것은. 그거는 뭐냐면 사회부조는 정말 한시적으로 받아서 빨리 나가라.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엄청난 그 스티그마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자산 조사도 하고 막 중간중간에 전화해서 너 혹시 일하냐 안 하냐 뭐 하냐 물어보고 뭐 온갖 컨트롤을 하는 거거든요. 통제를 하고 있는 거죠. 빨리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두 번째는 또 이제 노인이라는 리스크는 그게 앞으로 나아질 수가 없거든요. 사회보조는 한시적으로 받아야 이게 <laughs> 죽을 때까지 안 나아질 거 아니에요. 이게 뭐 갑자기 복권이 당첨이 되어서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 아니면 자식이 갑자기 뭐 주식 대박을 터뜨린다. 그 외에는 뭐 나아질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걸 왜 사회부조에서 그걸 고민을 하냐고요. 고민할 필요가 없고, 그거는 범주별 급여를 하는 게 좋겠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 특히 노인 일자리 사업 그 김태환 교수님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그게 정말 인권위원회에서 좀 다뤄야 될 <laughs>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노인들을 그렇게 돈을 줘가면서 그거 안 나오면 돈 안 준다 그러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직접 일자리 사업을 많이 하는데 그중에 70% 이상이 55세 이상 노인들한테 돈을 다 주는 건데, 그게 이제 나와서 이제 지하철에서 앉아 있든지 앞에서 이제 조끼 입고 왔다 갔다 하면 돈을 20만 원 주겠다는, 20만 원 이상을 준다는 건데요. 그거 정말 인권 탄압 아닙니까? 그게? 그런 걸, 세계에서 그렇게 하는 나라 거의 없거든요. 되게 후진국들은 그렇게 하죠. 옛날에 70년, 80년 때 뭐 근로봉사대 이런 데서 했었죠. 근데 노인들한테 그렇게, 물론 이제 조사를 하면요, 노인들 만족도가 높아요 또. <laughs> 왜냐하면 집에 있느니 나와서 같이 놀면서 막 왔다 갔다 하고 돈도 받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건 어떤 이제 옵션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이제 참여소득 같은 경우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노인들이 자기가 원하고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할 때 그걸 인정해주고, 또 돌봄 노동 같은 거, 가정 내에서 지금 노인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의 노인들이 돌봄 노동을 하고 있는데 그 노인들 그 돌봄 노동을 인정해주는 참여소득을 인정해주고 그걸 보상을 주고, 그러니까 노인들이 지금 뭐 집 안팎에서 여러 가지 노동을 하고 있는데 보상되지 않은 노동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보상해주는 그런 것은 참여소득은 상당히 좋은 의미이지만 지금 이야기하는 직접 일자리 사업은 상당히 인권 측면에서 <laughs> 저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 이게 여러 가지를 썼는데 요런 걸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초연금을 이렇게 모든 노인은 다 주고 한 40만 원 정도 주고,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국민연금을 조금 지금 이제 재정 문제 때문에 좀 국민연금에서 뭐 지금 소득 대체를 올리고 뭐 거기서 하는 경우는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죠. 왜냐하면 국민연금 받는 40%나 50% 이 사람들은 노인들 중에 상대적으로 이제 나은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험료를 상당히 올려서 16%까지 올려서 40% 유지하는 건 가능하지만 그것도 불가능하잖아요. 요번에 이번 문재인 정부에서도 그걸 상당히 많이 시도했는데 그게 합의가 상당히 어렵다면 그러면 급여를 깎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방법 대신에 지금 국민연금 수급자 중에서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는 상당히 30% 이상이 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기초연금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합치면 전체적으로는 당연히 급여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그 중산층도 상당히 120만 원, 30만 원까지 받게 되기 때문에 그건 일정 정도 빈곤을 넘어서는 그 소득 지위 보장이 어느 정도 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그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받는 사람은 빈곤을 넘어서는 소득 지위 보장을 할 수 있다 그런 거고, 그렇지 않은 이제 기초연금밖에 못 받는 사람 부족하잖아요. 그게 40만 원 가지고도 부족하니까 거기에서 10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에 그거는 그야말로 이제 부조형, 범주형 부조형, 그러니까 부조형 그 제도를 도입을 해서 이 사람들한테 그 합쳐서 그 40만 원 플러스 15만 원, 그러니까 55만 원 정도 급여를 받게 하면 이거는 이제 절대 빈곤에서 나올 수 있는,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절대 빈곤으로 전체 제도를 설계하려면 전체적인 조정이 필요하죠. 이렇게 할 경우에 두 목표를 어느 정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뭐 돈 문제를 이야기해서 그 제 옛날에 이게 추계를 이제 이렇게 제도를 설계해서 추계를 해보면 GDP의 8.4%, 그리고 특수직역까지 치면 GDP 한 10%좀까지 넘어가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 2040년 기준입니다. 2040년에 OECD의 그 평균 연금 지출에 접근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도, 그러니까 뭐, 아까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돈이 어디 있냐, 뭐 30% 안 주는 30% 다 주고 거기에 보충연금까지 주면 돈이 어디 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물론 이제 추계가 좀 오래되어서 다시 업데이트 하긴 해야 되지만, 제가 해본 바로는 충분히 OECD 평균적인 급여 지출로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우리나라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복지국가는 이제 사실은 이렇게 많이 복잡하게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70%가 노인과 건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4가 이제 40%가 노인 그 연금이고요. 그리고 30%가 의료거든요. 우리나라 의료는 이제 거의 20% 이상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돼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뭐 코로나 위기를 통해서 상당히 그 위력을 발휘했거든요. 상당히 잘 좋은데, 이 연금은 <laughs> 이게 정말 이게 해결 안 되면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복지국가도 아니고요, 선진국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돈을 좀 투자를 해서 <laughs> 이 투자 아니겠습니까? 돈을 투자를 해서 해결하는 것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